홍산마늘 실험. 주의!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마늘 농사 망할 수도 있습니다. 마늘 비대기라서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비밀 멀칭을 벗깁니다. 마늘 뿌리 윗부분의 흙을 파냅니다. 조심조심 파냅니다.
마늘 줄기 꺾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 실험은 검정이 안 된 것이고 테스트 중입니다. 수확할 때 세 가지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양파를 비대기 때 구부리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마늘도 그렇게 하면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한번 해봅니다.
작은 텃밭이라 재미로 해봅니다. 홍산 마늘이 줄기가 약합니다. 칠십 도 이상 꺾으면 부러집니다. 일반 라이터하고 마늘구의 크기. 지렁이와도 비교해봅니다. 나방 애벌레 같습니다. 홍산 마늘 씨앗 주아 심은 밭입니다.
도야 마늘로 될 주아씨 마늘. 작년에 씨를 뿌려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마늘밭이 아니라 풀밭처럼 보입니다. 풀을 뽑는다는 게 마늘하고 같이 뽑혔네요. 잘생긴 도야 홍산 마늘이 되었습니다.